프로그램의 소스 코드를 작성하고 실행까지 해봤다면 이제 Hello 프로그램을 통해서 기본적인 자바 프로그램의 각 구성 요소에 대해서 이해하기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설명하는 내용은 나중에 상세하게 다루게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프로그램 구성 요소에 대해서만 개략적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하나의 프로그램은 여러 개의 클래스로 구성되고 적어도 하나의 클래스를 포함해야 합니다. 이 클래스는 자바 언어에서 가장 중요한 프로그램 구성 요소입니다. 클래스는 클래스라고 하는 예약어로 정의합니다. 그리고 클래스 예약어 다음에는 클래스 이름이 오는 거죠. 우리의 예제 코드에서 이 메인이 클래스 이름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하나의 클래스는 멤버로 여러 개의 method와 필드를 포함합니다. 여기 메인 클래스는 메인이라고 하는 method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method는 어떤 작업을 수행하는 코드의 묶음입니다. 자바 프로그램 항상 이 메인이라고 하는 method에서 시작합니다. 즉 메인 method는 자바 프로그램이 실행하는 진입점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바 브이엠은 자바 프로그램에서 메인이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함으로써 프로그램의 실행을 시작합니다. 자바 프로그램 메인 method에 작성된 코드를 실행하여 작업을 수행하고 메인 method의 작업이 끝나면 프로그램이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메인 method는 항상 이와 같은 구조를 가져야 됩니다. public static void main 가로 열고 string 대괄호 열고 닫고 args 가로 닫고 이런 형식을 가져야 합니다. 여기 코드에서 main, main, hello, message, args 이런 것들을 식별자라고 부릅니다. 식별자는 그냥 이름입니다. 메인이라고 하는 식별자는 클래스 이름으로 사용되고 있고 main은 method 이름을 사용하고 있고 args는 매개 변수 이름을 사용되고 있고 hello나 message는 변수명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바 언어는 일부 식별자들을 특정한 목적으로 사용하려고 예약해 두었습니다. 이러한 식별자를 예약어 또는 키워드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프로그램의 예에서 public, class, static, void, new 이런 것들이 예약어입니다.
자바 언어에서는 이와 같은 식별자들을 예약어로 사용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예약어의 의미를 이해하고 그 의미대로만 사용해야 합니다. 이들 예약어를 다른 목적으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public이란 공개의 뜻을 갖습니다. 따라서 main method를 외부에서 접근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만약 외부의 다른 클래스에서 접근할 수 없도록 하고 싶다면 비공개란 뜻을 갖는 private이라고 하는 예약어를 사용하면 됩니다. static이란 예약어는 정적이란 의미를 갖습니다. 일반적으로 클래스에 포함되는 멤버들은 클래스의 instance, 즉 객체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static 예약어가 지정된 멤버는 클래스의 instance, 즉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void 예약어는 아무것도 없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일반적으로 method는 어떤 작업을 수행한 후에 값을 반환하게 됩니다. 그러나 method 앞에 void 예약어가 사용되면 method가 반환할 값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main method의 실행이 끝난 후에 자바 브이엠에게 어떠한 값도 반환하지 않게 됩니다. new 예약어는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합니다. 그래서 객체를 만드는 데 사용이 됩니다. 문장, 즉 statement는 프로그램의 최소 실행 단위로서 명령문이라고도 합니다. 자바 언어에서 모든 문장은 세미콜론으로 끝납니다. 여러 행으로 작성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세미콜론으로 끝날 때 하나의 문장으로 간주합니다. 명령문이 여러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반드시 이들 문장이 묶여져서 하나의 단위로 실행된다면 이들 문장을 중괄호로 묶습니다. main method 다음에 열린 중괄호가 오고 닫힌 중괄호가 오는 것은 main method에 포함된 여러 문장들이 묶여져서 하나의 단위로 실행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main method에는 모두 세 개의 문장이 있으므로 이들 문장이 하나의 묶음으로 순차적으로 실행됩니다. 따라서 method 안에 있는 문장은 모두 하나의 중괄호 안에 묶이게 됩니다. 하나의 문장은 여러 토큰으로 구성됩니다. 토큰이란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요소들의 최소 단위로서 일상 언어에서의 단어와 유사합니다. 단어가 띄어쓰기로 구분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토큰은 공백 문자로 구분됩니다. 공백 문자는 스페이스나 탭키로 표현되는 문자를 말합니다. 예약어도 토큰의 일종입니다. 메인 method의 두 번째 행은 string, message, hello, say hello, 전병선 등 다섯 개의 토큰으로 구성됩니다. 이 전병선이란 토큰을 특별히 상수라고 얘기합니다. 상수, 즉 constant는 말 그대로 항상 그대로인 값, 즉 변경되지 않는 값을 갖는 토큰입니다. 상수의 값은 결코 바뀌지 않습니다. 항상 그대로 있는 값입니다. 자바 언어에서 상수를 포함한 모든 값은 데이터 타입을 갖습니다. 데이터 타입이란 말 그대로 데이터의 유형입니다. 어떤 종류의 데이터를 표현하는가를 지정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전병선이나 안녕하세요, C와 같은 상수는 문자열 데이터 타입의 상수입니다. 이 문자열 데이터 타입을 지정할 때는 string을 사용합니다. 이 밖에도 영이나 십 점 이와 같이 정수와 실수를 나타내는 int나 더블 타입의 상수도 있고 또 A, B와 같이 문자를 나타내는 캐릭터 타입의 상수, 그리고 true, 참, false, 거짓과 같은 boolean 타입의 상수도 있습니다. 자바 언어는 강력한 타입 언어입니다. 데이터 타입이 맞지 않으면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그러니까 정수인 integer와 실수인 double은 서로 다른 데이터 타입이죠. 그래서 int 타입을 더블 타입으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메인 method의 두 번째 문장에서 이 문장은 string 타입의 message라고 하는 변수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변수, 영어로 variable은 말 그대로 변하는 수입니다. 우리가 프로그램을 작성하다 보면 어떤 값을 임시로 저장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변수를 사용합니다. 변수에 저장된 값은 컴퓨터 메모리에 저장되며 변수명은 프로그램에서 메모리의 위치에 접근할 수 있게 해줍니다. 따라서 변수는 값을 임시로 저장하는 컴퓨터 메모리상의 공간입니다. 상수가 데이터 타입을 갖는 것처럼 변수도 데이터 타입을 갖습니다. 데이터 타입은 변수에 저장될 데이터의 크기와 데이터를 해석하는 방법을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 string 데이터 타입은 문자열을 저장하는 데 사용됩니다. int 데이터 타입은 부호화된 삼십이 비트, 즉 네 바이트 크기의 정수값을 저장하는 데 사용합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마이너스 이일사칠 사팔 삼육 사팔에서부터 이일사칠 사팔 삼육 사칠까지의 숫자값을 저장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변수는 반드시 선언해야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선언하다, 영어로 declare는 이러한 타입의 변수를 사용하려고 한다는 것을 컴파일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string message, 이 문장은 컴파일러에게 이제부터 메시지라고 하는 이름을 갖는 변수를 사용하려고 하며 이 변수의 타입이 string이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이 변수의 값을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메시지 변수는 string 타입의 변수이기 때문에 여기에 어떠한 문자열 값이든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시지 equal 안녕하세요 이렇게 저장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언제든지 메시지 변수의 다른 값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메시지가 변수이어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메시지 equal 반갑습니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기존에 저장했던 안녕하세요라고 하는 문자의 값은 버리고 반갑습니다 라는 문자의 값이 메시지 변수에 저장되게 됩니다. 여기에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고 하는 문자열 자체는 상수라서 변하지 않는 값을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메시지는 변수이기 때문에 이 변수에 저장되는 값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변수의 값을 저장할 때는 equal이라고 하는 연산자를 사용합니다. equal 연산자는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에 있는 변수에 대입하게 되므로 대입 연산자라고도 합니다. 연산자에는 대입 연산자 외에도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등의 사칙 연산을 하는 산술 연산자와 또 같다, 다르다, 크다, 작다 등의 값을 비교하는 비교 연산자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변수를 선언한 다음에 나중에 값을 저장할 수 있지만 변수를 선언할 때 값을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초기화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string 메시지 equal 안녕 하세요 이렇게 했다면 이 문장은 string 타입의 메시지라고 하는 변수를 선언할 때 안녕하세요라고 하는 문자열로 초기화하는 것입니다. 자바 언어에서 만약 변수를 선언만 하고 초기화하지 않거나 값을 대입하여 저장하지 않으면 그 변수에는 그 변수가 위치한 메모리에 우연히 남아있던 값이 저장됩니다. 이 값은 해당 변수에 아무런 의미가 없는 값이므로 이 값을 쓰레기, 영어로는 garbage 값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자바 언어에서 초기화되지 않은 변수를 읽으려고 하면 에러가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가능한 한 모든 변수를 초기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앞에서 변수명을 식별자라고 했습니다. 식별자라고 하는 것은 프로그램에서 유일하게 식별할 수 있는 이름을 말합니다. 사람을 식별할 수 있도록 이름을 지어주는 것과 유사합니다. 메시지는 변수이므로 식별자입니다. 자바 언어는 식별자의 대소문자를 구별합니다. 다시 말해서 메시지라고 하는 변수명과 대문자로 시작하는 메시지라고 하는 변수명은 서로 다른 식별자가 됩니다. 식별자의 한글을 사용할 수도 있지만 관습상 영문을 사용합니다. 식별자를 표현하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식별자만 보고도 무엇을 위해 그 식별자를 사용했는지 이해하기 쉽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메시지라고 하는 식별자 대신에 m이라고 하는 식별자를 사용했다고 하면 이 변수가 무슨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지를 이해하기 어렵게 됩니다. 그러나 메시지라고 하는 식별자를 사용함으로써 이 변수에 표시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저장한다고 하는 의도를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떤 정보를 표준 출력 장치에 표시하기 위해서는 시스템 클래스의 아웃 객체가 제공해주는 println이라고 하는 method를 사용합니다. 여기서 표준 출력 장치는 터미널이나 명령 프롬프트 창을 가리킵니다. 시스템 클래스는 시스템에 접근하기 위해 자바 언어에서 미리 정의한 클래스입니다. 그리고 out 객체는 표준 출력 장치에 연결된 출력 stream입니다. 그리고 println은 out 객체에 포함된 method로 여기에 인수로 전달된 문자열을 출력합니다. 그래서 system 점 out 점 println message, 이 문장은 표준 출력 장치에 메시지 변수에 저장되어 있는 문자열을 표시합니다. 우리 코드의 경우에는 안녕하세요 전병선 씨라고 하는 문자열이 메시지에 저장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저장되어 있는 문자열을 표준 출력 장치에 표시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메시지 변수에 안녕하세요 전병선 씨라고 하는 문자열이 저장되어 있는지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메인 method는 hello, hello equal new hello 라고 하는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hello라고 하는 클래스를 앞에서 작성했습니다. 이 클래스는 say hello라고 하는 method를 정의합니다. 그리고 이 method는 안녕하세요라고 하는 상수와 string 타입의 name 매개 변수에 전달된 문자열, 그리고 c 느낌표라고 하는 상수가 모두 결합된 문자열을 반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method는 반환 타입으로 string이라고 하는 타입이 지정되어 있죠. 이처럼 method의 값을 반환할 때는 return이라고 하는 예약어를 사용합니다. 이 sayHello method는 메인 클래스의 메인 method와 달리 static 예약어가 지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hello 클래스의 sayHello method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클래스의 instance, 즉 객체를 생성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메인 method의 첫 번째 행에서는 이와 같이 new 예약어를 사용하여 hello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합니다. 이때 컴퓨터 메모리에는 hello라고 하는 클래스의 instance가 생성되고 그 instance의 참조값을 hello 클래스 타입의 hello라고 하는 변수에 저장합니다. 이처럼 클래스 instance의 참조값을 저장하는 변수를 참조 변수라고 합니다. 영어로 reference variable이라고 합니다.
참조 변수는 클래스 타입의 변수로 참조 변수를 통하여 점 연산자를 사용해서 해당 클래스 타입의 공개 멤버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코드는 hello 참조 변수를 통해서 hello 클래스의 instance에 say hello method를 호출하는 예를 보여줍니다. 이때 say hello method에는 전병선이라고 하는 문자열이 전달됩니다. 이처럼 method의 매개 변수에 전달되는 값을 인수라고 얘기합니다. 영어로는 argument 라고 합니다. 그러면 say hello method는 우리가 앞에 살펴봤듯이 안녕하세요라고 하는 상수와 name 매개 변수의 인수로 전달된 전병선이라고 하는 문자열, 그리고 c 느낌표라고 하는 상수가 모두 결합된 문자열을 반환하여 이 메시지 변수에는 안녕하세요 전병선 씨 라고 하는 문자열이 저장이 됩니다. 따라서 System out print ln message 이렇게 println method를 호출할 때 메시지 안에 있는 이 문자열을 표준 출력 장치에 출력해서 터미널 창에는 안녕하세요 전병선 씨라고 하는 문자열이 표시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프로그램의 구성 요소는 모두 프로그램의 실행이나 컴파일 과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이 코드는 프로그램의 실행이나 컴파일 과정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고 소스 코드를 보는 사람에게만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것을 주석, 즉 코멘트라고 얘기합니다. 컴파일러가 위의 코드를 만나면 두 개의 슬래시 뒤에 있는 문장을 모두 주석으로 간주합니다. 그래서 컴파일 시에 포함시키지 않게 되는 거죠. 따라서 프로그램 실행 코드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주석은 다만 다른 사람에게 프로그램의 작성 의도를 설명합니다. 자바 언어에서는 두 가지 방식으로 주석을 붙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식은 여기서처럼 두 개의 슬래시로 시작하는 건데요. 이것은 한행 주석으로 행 끝까지 오는 모든 텍스트를 주석으로 간주합니다.
또 다른 방법은 슬래시 asterisk, asterisk 슬래시 사이에 주석을 두는 겁니다. 이것은 다중행 주석으로 슬래시 asterisk로 시작해서 asterisk 슬래시로 끝나는 사이에 모든 텍스트를 다 주석으로 간주합니다. 가능한 한 코드를 작성한 목적을 주석으로 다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많은 개발자들이 다양한 이유로 주석을 다는 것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석은 개발자 사이의 의사소통을 위해서도 필요하고 또 코드를 작성한 본인에게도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실무 프로젝트에서는 주석을 다는 것을 코딩 규약으로 정해서 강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일 장 자바 프로그래밍 시작을 마치겠습니다.